근데 그 안에서까지 예전부터 논어를 보면서 계속 가졌던 의문 중에 하나가 또 오늘도 또 말씀해 주셨던 부분 중에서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아까 그 인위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그 배격을 하면서 청에 대한 말씀을 아까 하셨잖아요. 근데 거기에 대한 어떤 모순이 지금 계속해서 좀 안 풀려가지고, 그러니까 어떤 부분이냐면은 심지어 뭐 아까 물을 뿌리고 빗자루질을 한다라는 것 자체 내에서도 그를 칭찬을 해주는 것 자체가 굉장히 타인에 대한 어떤 그 생각 자체가 이미 이렇게 배어있는 거를 어렸을 때부터 교육을 시켜버리잖아요. 그러니까 타인의 시선들이나 계속 사람들을 인식하는 것들에 대한 것들을 계속 그거를 학습하라 하고 그거를 그렇게 몸에 익혀야 된다라고 하고서는 종국에 가서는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의식해서 하는 행동들 자체는 높은, 그러니까 인에 다다를 수 없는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지점을 어떻게 해소를 해야 될지에 대한 부분을 다시 한번 좀.
그러니까 남을 의식한다고 하는 거는 뭐냐면 평판을 의식하는 거를 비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세고라는 사람이 그 누가 가서 식초를 빌리러 갔더니 그 이세고라는 사람이 이웃집에서 빌려다 주는 거를 예를 들어서 공자가 가차없이 비판하거든요. 없으면 없다 하는 게 보듬이지 왜 지가 일부러 남의 집까지 가서 구해주냐. 이거 그 거짓 평판을 얻으려고 한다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는 분명히 그건 잘못된 거죠.
그 평판의 기준을 나누기가 되게 애매해지는 부분이 아니에요.
근데 빗자루질을 하면서 물을 먼저 뿌리는 거는 평판을 얻기 위한 게 아니고 그렇게 수고로운 걸 하나 더 함으로써 그 하는 이유를 깨달음으로써 나한테 덕을 쌓는 거죠. 내가 점점 더 다움을 쌓아가는 과정이지 그거는 평판하고는 관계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공자는 이 일을 달자하고 문자하고 구분을 해서 여기도 나오지만 사람이 스스로 자기의 덕을 계속 노력해서 쌓아가는 것은 달이고요. 근데 그게 아니라 남을 의식해가지고 남한테 소문나는 걸 의식해가지고 하는 거는 문이라고 해서 달과 문을 구분하는 것도 바로 같은 거거든요. 근데 왜냐면 문은 덕을 쌓게 하는 게 아니라 덕을 해치는 거죠. 오히려 덕을 쌓은 덕을 깎아내게 만들기 때문에 공자는 그렇게 남을 의식하는 거는 부정적으로 보지만 그게 아니고 남을 진심으로 남을 위하는 거를 처음에 잘 안 되잖아요. 아까 말한 것처럼 이게 물 뿌리는 것도 노고를 강조하는 건데, 그러나 그걸 하다 보면 아, 이것이 정말 좋구나라고 우리가 또 알게 되잖아요.
그게 학이 시습함으로써 기쁘다는 데까지 가야 그게 내 몸에 쌓이면서 내가 바뀌는 거잖아요. 사람이 바뀌고 그 덕이 형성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바로 그렇게 덕이 쌓이는 거하고 아닌 거는 구분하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말씀은 이해하는데, 그러니까 저는 이제 요거를 예를 들어서 아까도 이제 얼핏 말씀하셨던 것 중에 하나가 어린 친구들한테 권하지 않는다라고 하셨던 부분 중에 하나, 이게 굉장히 좀 다다르는 길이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방법론에 있어서, 그러니까 그 이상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해서 인에 다다르는 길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머리가 굵어지면 이해가 가는데, 그거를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깨닫고 내가 이게 정말로 좋은 거구나라는 거를 가는 그 선행이 되기 전에 먼저 행하는 것들이 누적이 됐을 때, 그러니까 과연 그거가 저 말로 <laughs> 좀 이렇게 설명을 잘 못하겠는데, 그런 것들을 인간이라는 것 자체가 배움이랑 깨달음이 있기 전에 먼저 행동을 통해서 배워야 되는 부분들인데, 그 행동이나 이런 것들을 누군가가 교육을 하고 가르쳐야 되는데 받아들이는 사람 입장에서 그런 것들이 이제 어떤 남의 시선을 의식을 하거나 어떤 행위에 대한 부분들이 오히려 강조가 됨으로 인해 가지고, 그래서 사람이라는 건 학습의 동물이어서 이게 습관이 되고 배워져 버렸을 때 과연 그거를 이렇게 극복하는 부분들에 대한 것들이 이 논어 전반에 걸쳐서 혹시 그런 것들이 좀 제시가 되는지.
근데 그거는 사실은 그 교육적 문제이기 때문에 논어에는 별로 없죠.
예.
그건 말 그대로 이걸 한 사람이 누굴 가리키냐는 그 다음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이후에 소학이나 이런 것들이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지금 여기는 그런 거 이전 단계에서 성인을 상대로 지금 얘기하는 거거든요. 사실은 주로 얘기한 거는 40대하고 50대에 해당되는 건데요. 사실은 그 불혹이라고 하는 것도 바로 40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40의 불혹이라는 거는 불혹에 이르는 사람이 지인을 할 줄 아는 겁니다. 그 지하고 불혹이 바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제가 팁처럼 하나 말씀을 드리면, 사실은 이 논어에 등장하는 제자들은 정확히 보면 인간 유형입니다. 우리 주변에 다 있는 인간 유형입니다. 그러니까 안회라고 하는 사람이 최고의 경지에 이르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바로 어진 사람입니다. 인자입니다. 증자가 또 그 고다음급이지만 인자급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40의 뭐 불혹이라고 했지만 이제 지자인데요. 그 지자가 바로 자공입니다. 자공. 그리고 그 밑에서 나머지 이제 자롱이 뭐 번진이 뭐 이런 제자들은 그 밑에 있는 거고, 저 꼴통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학이고 학의 반대편에서 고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고가 누구냐면 논어에 등장하는 재야입니다. 재야. 그래서 이건 이거를 공자가 아니라 그거는 이 논어를 편집한 사람, 이 편찬한 사람이 아주 정교하게 선택을 해서 사람을 보는 훈련을 계속 제자들을 통해서 시키고, 그 다음에는 또 다른 임금과의 관계를 통해서 또 임금 보는 법을 훈련시키고, 또 중간에 정치했던 대부들을 통해서 정치를 보는 법을 훈련시키고 하는 그 케이스 스터디로 보면 그 제자들은 굉장히 재밌게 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그냥 아까 말씀드린 해설자로 그치지 말고.
태백편의 그 8장에 보면은 그 자활 흥어시 맞죠? 그 흥어시 이벌에 그 다음에 그 성어라 그 구절을 제일 좋아합니다. 그 구절이 아마 군자가 되는 길을 아마 잘 요약한 구절인 것 같고 공자 자신의 삶을 굉장히 잘 표현한 문장인 것 같습니다. 근데 굉장히 좀 어렵더라고요, 그 문장이. 그래서 이한우 부장님 책도 잠깐 그 부분만 <laughs> 읽어봤는데 그 예기 29편의 중리한 거 그 부분에서 오치와 관련된 설명을 해주신 걸로 제가 읽었는데요.
어려서는 사실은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감정이라는 게 한 20가지나 될까요? 뭐 얼마 안 될 겁니다, 아마. 그 이제 뒤에 더 살다 보면 뭐 배신당했을 때 충격, 뭐 또 사랑에 빠졌을 때 사랑에 배신당했을 때 뭐 이런 등등 해서 이제 점점 그 감정의 폭이 넓어지는데 그 전에 그때 우선 다양한 그 감정의 폭들을 경험함으로써 깜짝 놀랐는데요. 아, 공자가 시를 통해서, 즉 정서적으로 우선 인간을 연결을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이 시를 제일 먼저 강조한 거예요. 거기서 우선 그런 마음들을, 방향은 아직 정해져 있지만 않지만 그런 것들이 일어나는 거고, 뭐 아까 이해하셨다지만 이제 두 번째가 입어 예가 되는 거죠. 그게 사실은 30에 이립한다고 하는 게 이자고 뜻도 없는 그냥 접속사고 립이 나오지 않습니까? 립은 논어에서 100% 다 예입니다. 예. 예를 체화시켜서 자기를 자연스럽게 예에 의해서 행동하게끔 자기를 훈련시켜서 어느 정도 그게 마무리되는 단계가 입어 예거든요. 그 다음에 사실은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이제 40의 불혹이나 50의 지천명을 넘어서서 사실은 성어악이라고 하는 거는 공자의 이순하고 거의 맞아떨어지는 건데요. 그냥 내버려둬도 뭔가 자연스럽게 다 조화가 이루어지는 단계인데, 그 악에 대해서는 또 특히 공자가 그 별개로 설명을 하는데, 그건 뭐 어렵다기보다 사실은 그 음악 자체를 모르더라도 제가 여기서 하나 말씀드릴 거는 논어에서 나오는 이 성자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게 성. 성이라는 게 지금 말한 것처럼 성 꼭 이상하게 악하고 연결이 되거나 그 다음에 일하고 연결이 됩니다. 일. 그래서 우리 지금도 쓰지 않습니까? 성사. 일을 완성하는 것. 그래서 공자가 일을 완성하는 능력을 가진 사람을 굉장히 중시하면서 이 성자를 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공자가 성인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 성인요. 이룰 성자를 쓰는 성인. 그거는 상당한 수준에 올라간 사람은 거의 군자 내지는 군자 수준을 넘어서서 인자로 가는 전 단계 정도가 성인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성자라고 하는 거는 그 단계로 보면 이미 이룬 사람이기 때문에 적어도 그 단계적으로 본다면은 지천명을 거의 도달하거나 거의 지천명 언저리를 넘어서 이순으로 가는 정도가 아닌가. 그래서 그 성에는 조금 개념에 굉장히 유념을 하셔야 될 겁니다. 한자로.
저는 사실 이제 중국에 가면은 요번에 저희 임원들하고도 같이 한번 저희들이 그 국자감을 다녀왔습니다. 제가 중국에 이제 그 유학하고 있는 제자들을 한 번씩 이렇게 만나면 꼭 가는 곳이 바로 이제 국자감인데요. 그 국자감이 공자를 모시는 사당하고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북경에. 거기 가보면 이제 대성전이 있는데요. 공자의 그 주 성전을 대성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대성전에 들어가 보면 그때 보셨다시피 옆에 악기들이 쭉 있습니다. 그래서 전에 한번 그 북경대에 계신 한 교수님으로부터 들은 얘기 중에 이제 그 성이라고 하는 것들을 그 이룰성자를 쓰는 그 성을 갖다가 이제 그 음악의 한 그 표현으로 설명을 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그래서 단 악기들을 갖다 연주하는 거를 성이라고 그러고, 그것들을 이제 다 모아가지고 요즘 말로 말하면 오케스트라 하는 걸 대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집대성이라고 하는 말이 이제 거기서 나오는데, 그걸 어떻게 이제 그분은 설명을 하시냐면, 그 어렸을 적에 시로서, 그러니까 정서적인 그 감흥들을 해서 사람을 굉장히 다양하게 만든다. 이건 부장님 의견에 동의를 하고, 또 예도 역시 그 뭐 법입니다. 사실은 이게 우리 검사님 계시지만 그 당시에 예를 갖다 세운다는 것은 거의 다 그 법을, 그러니까 법이 중앙선이 없던 상황에서 중앙선을 그리는 거를 이제 예를 세운다. 그러니까 질서를 잡는다는 얘기죠. 거기에 부끄러움이 없이 쓰는 거를 이제 입이라고 한다. 이렇게 보면, 악이라고 하는 것은 뭐, 저는 사실 이걸 굉장히 많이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요. 다행스럽게 이제 저희 집안의 여자 그 형제들이 대부분 다 음악을 합니다. 그 음악을 사실은 이 공부머리가 좀 없는 사람들이 <laughs> 음악을 해가지고 뭐 어떻게 뭐 이 처음에 그렇게 생각을 하고 또 시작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은데, 음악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정확한 과학인지 음악을 하신 분들은 알아요. 정확한 조화가 있어야 되고, 그래서 아마 그 악으로서 성을 한다는 것은 뭐냐면, 제가 느끼기에는 조화, 그러니까 사람이 수기도 하고 지인도 알고 또 치인 뭐 이런 것들을 다 하는데, 마치 음악이 어우러져서 하나의 그 어떤 무엇을 만들듯이 조화로운 그런 단계까지 가면 그게 성이 아닌가. 저는 사실 제 의견이 아니고 거기서 한번 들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전에 한번 전달한 적이 있는데 그렇게 좀 설명.
제가 하나만 짧게 추가하겠습니다.
네.
지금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셨거든요. 저도 그걸 굉장히 유념해서 지금 본 아이템인데, 그게 바로 저 정답이 8일 23에 있습니다. 8일 23에 보면 그렇게 얘기합니다. 공자가 노나라에서 음악의 총책임자한테 얘기하지 않습니까? 공자는 음악은 알 수 있는 가지, 음악이 예를 들어서 예전에 쓰던 음악이 붕괴됐다 하더라도 음악은 복원할 수 있다, 이런 의미에서 음악은 가지다, 알 수 있는 거다라고 하고 나서 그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그 원리가 있기 때문에 알 수 있다는 거거든요. 악이라고 하는 거는 첫째, 처음 시작할 때는 합하고 우선 이질적인 거를 우선 뭘 만들어야 되니까 음악을 만들고 이질적인 거를 주워 모은 다음에, 두 번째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말 그대로 약간씩 조정을 해서 조화를 시키고 그 각각의 악의 요소들을 조화를 시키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처음에 모을 때와는 달라진 어느 정도 조화해서 약간씩 변화되어 있는 그 각각의 개성들을 다시 막 되살려내고, 예? 그 다음에 그 변화돼서 개성을 갖게 된 그거를 마지막으로 다시 모아서 조화시킴으로써 이성한다. 악은 이러이러한 네 단계를 거쳐서 성한다고, 여기서도 8일에서도 또 악 얘기하고 나서 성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맹자가 공자를 통해가지고 한마디로 집대성 한 분이라고 집대성 했다고 평을 하는 것도 뭐 그런 음악에만 해당이 되는 것이 아니고, 아까 예를 들었던 요술부터 해가지고 각종 요소들을 다 모으는 그 각자의 문을 다 모아서 서로 다 조화되게 체계화해서 하나의 거대한 자기의 사상적인 세계를 완성했다는 의미로 이제 성이 되기 때문에 악에만 국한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